개 추워.
아우, 추워. 아우, 너무 춥다.
아, 이거 챙겨오길 잘했다.
아, K 호미, K 장화.
K 쭈구리, K 농약 살포기, K 양동이.
양동이는 좀 오버 아닌가?
장화도 별론데 받아준 거 아니야.
아, 이거는 좀 선 넘은 것 같은데.
아, 근데 뭔 화성까지 와가지고 삽질을 하고 자빠졌냐.
아, 나는 새참 못 먹는 게 너무 아쉽다.
그러니까 그게 국룰인데.
그니까. 아, 근데 저녁 되니까 확실히 춥긴 춥다.
오늘 새벽에 영하 60도까지 떨어진다는데.
60도? 아, 근데 추우니까 따뜻한 삼겹살 먹고 싶지 않냐? 먹고 싶지 않냐? 맛있냐?
살려고 먹는 거지.
아, 매운 거나 먹고 싶다. 스트레스 확 풀리게.
엽떡 같은 거?
명량 핫도그 넣어서.
맥주도 한 캔 있어야 돼.
아, 먹을 줄 아네.
내가 지구에 있을 때 다른 건 다 안 봐도 그 맛있는 녀석들 알지? 유미상 그 뚱뚱한 사람 나오는 거.
어.
그러니까 다 봤잖아.
아, 그래? 168회.
대패 삼겹살 20인분에 공깃밥 8개, 음료수 4개.
오, 진짜 봤네.
아니, 봤다니까.
274회.
아, 저 게스트는 기억나거든?
아, 이거 몰라?
내가 알아. 말하지 마, 말하지 마, 말하지 마. 진짜로 말하지 마. 아, 하지 마. 잠깐 말하지 마. 진짜로. 아, 가만.
가만히 있었어.
초대형 왕통갈비.
야, 너 진짜 봤구나?
다 봤다니까. 나는 그 재방송 나와도 봤던 건데 또 보고 그래.
그때 돈스파이크 대박이었잖아.
돈스파이크. 맞아, 맞아, 맞아. 그분이 고기를 맛있게 먹어.
아, 찐이네. 먹을 줄 아네.
알지. 당연하지. 아,
오늘 뭐 먹을래?
오늘 그냥 뭐 너 먹고 싶은 거 먹자. 네가 골라.
아무거나 먹자, 그냥.
그래.
야, 요거 이름 좋네. 요거 슈퍼 스낵. 요거 짜장면 맛이네. 요거 맛있겠다.
아, 그거 그 짜장면 입주위에 묻은 거 휴지로 이렇게 훔친 다음에 냄새만 맡는 그 맛도 안 나. 냄새만 나. 그거 별로야. 딴 거.
이거 옛날 생각나니까 불량과자 밭두렁 이거 먹자, 이거 먹어.
아, 네, 라미네이트 깨질 수도 있어가지고 그거 엄마한테 혼나. 나 이거 말고 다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저기 옛날 군대 생각날 겸 요거 야전식량 먹자, 이거.
어, 야, 이거 맛있지?
아유, 맛있어, 맛있어.
근데 내가 면제라 갖고 이게 별로 이렇게 추억이 없어.
아, 군대를 안 갔어?
어.
그럼 오늘 얼차려 한번 받아보자.
아니, 잠깐만. 어, 야, 예은이 전화 왔다. 오, 예은아.
밥 먹었어?
아니, 이제 우리 먹으려고. <laughs> 아, 그냥.
뭐 먹게? 그냥이 어딨어. 우리 닭이 맛있는 거 먹어야지.
야, 나 혼자 먹는다.
헐, 진짜 나빴다.
근데 우리 집 아니야?
그럼 맛있게 먹어.
뭐야, 벌써 끊게?
아, 끊기 전에 할 말 있다.
아이, 태훈이도 있는데 뭘 민망하게. 뭔데?
짜라란, 삼겹살. 맛있겠지. 못 먹죠. 아, 먹어도 모니터만 놔줘. 아, 햄스터도 아니고 동결 음식만 먹고 있죠. 자, 이렇게 깻잎과 이렇게 마늘 이렇게 먹으면 얼마나 맛있게요?
아, 재미없다. 끊는다.
그냥 이번 기회에 인연을 끊는 건 어떠냐?
나 진짜 심각하게 고민 중. 야, 이렇게 하면 되는 거 맞아?
너 지금 농대 무시하냐? 일단은 기름진 땅을 만드는 게 중요해요.
아니, 삽질을 얼마나 했는데 잡초도 안 나.
농사를 뭐 아무나 하는 줄 아니?
아, 야, 국장한테 뭐라고 하지?
가뭄이라고 하자.